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체질 개선으로 아토피 치유해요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토피가 왜 생기는지를 알아봐야 되겠죠. 자, 아토피는 여러분들 왜 생긴다고 생각하세요? 대부분 여러분들은 뭐 아토피 치유 전문 한의원, 아토피 치유 전문 음식 뭐 이런 거 찾아다니시느라고 고생들 많이 하시는데요. 아토피가 왜 생기는지를 알고 그거를 처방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알면 쉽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이 고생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아토피는 혈열성 질환입니다. 즉 혈액이 끓어서, 혈액이 뜨거워서 열이 밖으로 분출되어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가렵고 뽀루지가 생기고 이런 질환을, 거기다 심하게 되면 피부가 터지고 진물이 나고 이런 것을 우리가 아토피 피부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를 치유하는 방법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몸 속에서 치유하는 방법, 하나는 피부에서 치유하는 방법. 몸 속에서 치유하는 방법은 제일 중요한 것을 먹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음식은 속에서 혈열을 꺼주는 역할을 하는 음식을 드시면 된다. 즉, 차가운 성질의 음식을 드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은 음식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식을 한 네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기류. 고기는 어떤 고기를 드시지 말아라, 어떤 고기를 들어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고기류에서는 열을 밖으로 발산시켜주는 그런 음식이 아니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걸 무난한 거는 돼지고기나 소고기나 이런 걸 다 무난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삼계탕 드시면은 닭을 넣잖아요. 닭은 어떤 성질이기 때문에 삼계탕을 여름에 드십니까? 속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계탕은 아토피 치유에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두 번째는 생선류. 생선류 같은 경우는 붉은 생선보다는 하얀 생선류를 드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곡물은 어떤 곡물을 드시면 좋을까요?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하면 밀가루를 먹지 말아라, 뭐 하라, 뭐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밀가루는 성질이 차갑게 해주는 성질, 메밀 성질이 차가운 성질, 이런 것들을 드셔야 되지 왜 안 드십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즐겨 먹는 반찬류, 야채류에서는 뭐 오이라든지 해조류, 미역, 다시마, 김, 그 다음에 우엉, 연근, 이런 것들은 다 열을 내려주는 성질의 음식입니다. 그래서 열 내려줄 때 먹는 그런 음식을 여러분들이 주로 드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어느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뭐 고추장도 좋다, 이렇게 뭐 발효 음식이기 때문에 좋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참 잘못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고추장을 먹으면 여러분 맵잖아요.
그러면 몸이 매엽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발열을 하잖아요. 그러면 결국에는 아토피가 더 심해지지 어떻게 아토피가 좋아지겠습니까? 절대 그런 거 따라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합성식품, 그 다음에 약재들 많이 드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몸에서 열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주의해서 호르몬제라든지 이런 것들 주의 많이 하셔야 되고요. 아토피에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해서 혈액을 맑게 만들고 열을 내려주는 음식을 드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몸에 열이 있는 분들의 체질은 저체중이면서 몸에 열이 있으신 저열 체질, 정상 체중이며 열이 있으신 정열 체질, 과체중이며 몸이 열이 있으신 과열 체질, 이런 세 그룹의 체질을 가신 분들은 체질을 개선시켜야지만이 아토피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일상생활 속에서 음식의 성질을 알고 몸의 체질을 알면 여러분들은 스스로 이런 아토피를 치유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토피를 빨리 치유하시고 건강한 생활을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